어제는 우리 지역에 오랜만에 함박눈이 내렸는데요. 오늘은 뚝 떨어진 기온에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 따뜻하게 입고 나가셔야겠습니다. 현재 대구의 기온 영하 육 도로 어제보다 기온이 낮아져 있습니다. 낮에도 영하 이 도에 그치며 종일 영하권 추위가 기승을 부리겠고요. 내일 아침에는 영하 십이 도까지 기온이 곤두박질쳐 추위가 절정을 보이겠습니다. 한편 어제 내린 눈이 얼어 빙판길과 살얼음이 만들어진 곳도 있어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급격한 기온 변화에 현재 경북 북동산지에는 한파 경보가, 경북 일부 지역에는 한파주의보가 발효 중이고요. 경북 동해안에는 건조주의보와 함께 강풍주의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갑자기 찾아온 한파에 대부분 지역에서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졌고요. 칼바람의 체감 온도는 오 도 이상 더 낮아 매우 춥겠습니다. 더불어 오늘도 일부 지역에는 비 또는 눈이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중국 북부지방에서 남쪽으로 확장하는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시면 오늘 우리 지역 가끔 구름 많겠고요. 미세먼지는 좋음 수준 예상됩니다. 동해안에는 오늘도 풍랑주의보가 이어지며 바다의 물결은 일 미터에서 최고 삼 점 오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 아침 대구의 기온은 영하 육 도, 김천은 영하 십 도까지 내려가 있고요. 낮에는 대구 영하 이 도, 김천은 영하 사 도에 그치겠습니다. 안동의 기온은 영하 팔 도, 봉화는 영하 육 도로 출발하고요. 낮에는 안동 영하 오 도, 봉화는 영하 칠 도로 종일 춥겠습니다. 포항의 아침 기온은 영하 사 도, 경주는 영하 오 도로 출발해 낮에는 포항 영하 이 도, 경주도 영하 이 도 예상됩니다. 당분간 영하권 추위에 바람이 강해 더 춥게 느껴지겠고요. 한파는 모레까지 이어지다 차차 평년 기온을 회복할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